That appetite suppressant is amazing.
Homer, you really have no desire to eat.
그들이 그렸던 미래는 단순한 상상이었을까요? 그림 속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었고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러시아의 전쟁이 그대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아직 나타나지 않은 가상화폐조차 그들에겐 이미 예측된 세계였다는 이야기까지. 우리는 지금 예언과 우연 사이의 경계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이 정말로 누군가에 의해 설계된 미래였다면, 심슨, 단순한 만화가 아닙니다. 누군가는 이 시뮬레이션의 키를 벌써 손에 쥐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만약 여러분들은 어떤 애니메이션이 수십 년 전에 수많은 미래를 예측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심슨 가족은 단순한 코미디 애니메이션이 아닙니다. 그들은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심지어 할리우드의 위기까지 마치 예언이라도 하듯 정확하게 묘사했는데요. 그런데 이제 2025년이 되면서 그들의 예언이 더욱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확정적인 증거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심슨 가족이 남긴 충격적인 미래 예언들을 살펴보면서 그 예언들이 우리 현실에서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할리우드의 위기, 심슨 가족의 한 에피소드에서는 할리우드가 거대한 혼란에 빠지는 모습이 그려졌었습니다. 당시에는 그저 유머로 보였었지만 이제 현실이 되었는데요. 배우와 작가들의 파업이 이어졌고 AI와 스트리밍 서비스가 기존 산업 구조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게다가 캘리포니아에서는 산불이 점점 더 심각해지면서 할리우드의 물질적 기반조차 위협받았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2014년 방영된 한 에피소드에서는 러시아 지도자가 이웃 국가를 공격하며 국제적 갈등을 일으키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당시에는 단순한 픽션처럼 보였지만 실제로 2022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예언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정말로 미래를 내려다본 걸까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 2000년대 방영된 에피소드에서는 바트가 미래를 여행하는데 그의 여동생 리사가 미국 대통령이 되어 트럼프 대통령이 남긴 경제 위기를 해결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당시만 해도 터무니없는 농담처럼 보였지만 16년 후 트럼프가 실제로 대통령이 되면서 사람들을 또 한 번 경악하게 만들었죠. 심지어 에피소드 속 장면과 트럼프의 실제 취임식 모습이 거의 똑같이 겹쳐지면서 심슨 가족의 예언 능력은 우연에서 점점 확신을 심어주었고 많은 독자 투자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한다.
이미 심슨 가족에서는 여러 차례 인공지능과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에피소드에서는 원자력 발전소 직원들이 로봇으로 교체되며 혼란이 발생하는데, 오늘날 AI와 자동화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며 로봇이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어 5년 이내에는 결국 인간을 완전히 대체하게 될 것이라고 하죠. 실제로 공장, 병원, 심지어 예술 분야에서도 로봇과 AI가 인간의 역할을 대신하면서 일자리 위기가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행자동차, 미래를 배경으로 한 심슨 가족의 한 에피소드에서는 사람들이 비행자동차를 타고 다니는데, 당시에는 터무니없는 설정처럼 보였지만 지금 비행자동차의 개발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스타트업들이 전기엔진과 자율비행 기술을 접목한 비행자동차를 개발 중이며 일부 도시는 이를 위한 인프라까지 준비하고 있다는 게 그 증거인데, 교통체증 없는 하늘길이 곧 열릴 수도 있다는 거죠. 시바이누 코인의 운명. 심슨은 시바이누 코인의 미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요. 20년 2월 심슨 31번째 에피소드 13화가 방영됩니다. 제목은 프링크 코인으로 프링크 교수가 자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상화폐를 개발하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에피소드 방영일을 잘 보시면 방영일은 20년 2월이고 시바이누 암호화폐 탄생은 2020년 8월 6일이죠. 에피소드 내용을 보시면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 현실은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방식을 바꾸는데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하겠다고 말하죠. 시바이누를 개발하며 이게 기사에 실립니다. 그리고 프링크 박사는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요. 그 후 심슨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가상화폐에 관심을 보이면서 자신도 가상화폐를 만들려고 했지만 사장은 가상화폐에 대해 전혀 몰랐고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게 만듭니다. 하지만 과학자들도 이걸 풀진 못했죠. 이후에 심슨이 몽유병으로 이를 풀었고 사장은 이를 이용해서 가상화폐를 만들어 다시 마을에 제일 가는 부자가 되는 내용입니다. 자세하게 생각해보면 스토리는 가볍지만 그 안에 숨겨진 내용과 뜻은 결코 가볍지 않은데요. 처음에 말했던 이 에피소드의 방영일은 2월이지만 시바이누의 탄생은 2020년 8월 6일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기도 전에 이미 심슨에서 시바이누 코인이 나올 거라는 예언을 한 거고 이를 만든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거죠. 자, 또한 여기에 보이는 방정식을 보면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의 스펠링을 쓴 것처럼 보이는데 이것과 같다는 표시 옆에 C라고 써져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시바이누의 스펠링은 SHIB로 여기 SH 사이에 IB만 들어가면 시바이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마지막 QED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었다는 뜻이고, 여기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같이 시바이누도 이 코인들처럼 증명해 보일 거란 건데, 실제로 머지않아서 시바이누는 신고가를 돌파하며 400만원 투자한 사람을 1조 부자로 만들어주기도 했고 10대 암호화폐로 등극해서 위에 말했던 메이저 코인들과 동급이 되었습니다.
제가 가장 신기했던 건 시바이누가 만들어지기도 전에 시바이누의 탄생을 알고 이 코인으로 부자가 되었다는 프링크의 이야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이것도 우연일까요? 위에 심슨 에피소드처럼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도 이런 코인 관련된 예언이나 음모론들에 관심이 많은데요. 그래서 전 세계의 모든 지식을 알고 있는 오픈AI의 챗GPT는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에 질문을 해봤는데 특이한 답변을 하더라고요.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혹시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 있으면 알려줘라고 물어봤는데, 그러자 챗GPT는 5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습니다. 알려준 사이트를 들어가 봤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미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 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요. 여기에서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포털 사이트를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 사이트가 신기한 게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인데, 저는 2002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고 뜨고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도 한번 봐볼게요. 자, 보시면 2012년도로 와봤는데요. 지금은 없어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때 당시 뉴스도 볼 수 있죠. 여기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했던 주소를 입력하고 들어가지지 않던 한 사이트를 아카이브를 통해 들어가 봤는데, 이 사이트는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여지는 사이트고요. 구글로는 이 사이트를 검색해서 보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가 없다고 나옵니다. 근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것 같았고 코인하고는 상관없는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던 찰나 사토시 나카모토 그리고 비트코인이라는 익숙한 이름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혹시 이게 예언의 답은 아닐까 해서 이것저것 클릭해 봤는데요. 밑에 글씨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클릭을 해보니까 너무 흥미롭게도 아랍어로 되어 있는 암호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우선 영어로 되어 있는 제목을 보면 21년 4월 7일 9시에 올라왔고 도지코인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 밑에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해보니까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2021년 4월 7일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보니까 써져 있었던 4월 7일엔 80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도지코인이 한 달 동안 1000% 정도 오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까 본 아랍어를 번역해서 유명인이 이것을 하게 된다고 했는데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면서 폭등을 했었던 것, 오래전부터 코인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기억하실 겁니다. 똑같이 날짜도 21년 4월이죠. 저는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는 건가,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신기했지만 우연일 수도 있었기에 솔직히 여기까지는 긴가민가 했습니다. 뭔가 이 내용만 있진 않을 것 같아서 이 의문의 사이트를 계속해서 살펴보다가 사진 이미지에서 작은 흠을 발견했고 마우스를 대보니 마찬가지로 클릭이 되더라고요.
21년에 7월 그리고 엑시 인피니티라고 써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엑시 인피니티도 업비트에 있는 코인입니다. 이번에도 이 수상한 아랍어 암호를 파파고로 번역을 해봤더니 성공적인 P2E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NFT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한다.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자, 엑시 인피니티 코인도 7월에 뭔가 있다는 것 같은데 아까 영어로 쓰여 있었던 21년 7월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코인도 21년 7월부터 8월까지 한 달 동안 1000% 이상이나 상승을 했었습니다. 자, 다시 사이트에 돌아와서 다시 뭔가 클릭되는 게 있나 찾아보던 중에 Don Choice라고 있길래 궁금해서 눌러봤어요. 그랬더니 2025년 2월 15일부터 시작한다는 날짜를 봤는데요. 거기다가 지금 업비트에 있는 코인 이름을 봤어요. 이걸 번역을 해보니까 올해는 앞으로 한 달 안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중앙에는 RWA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5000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어서 업비트에 있는 코인을 찾아봤는데 이것도 지금 세력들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올해 50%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었고 지금 아무런 호재나 이슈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이건 업비트나 빗썸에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를 안 쓰시는 국내 투자자분들도 매우 매우 찾기가 쉬울 겁니다. 여기서 말한 대로 500% 상승이면 10만원만 매수하면 500만원 되는 거고 100만원만 매수하면 5천만원이 된다는 건데, 저는 이 구독자님들에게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에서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원만 담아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한테도 알려드려서 같이 좋은 결과 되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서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퍼센트가 넘게 오른다면 코인 정보를 받아보셨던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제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10만원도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단돈 10,000원이라도 넣어보셔서 꼭 수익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그럼 제가 이번 영상에서 봤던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셨다면 화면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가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저한테 리사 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사이트에서 나온 5000% 오를 수 있는 종목을 한 분 한 분 100% 무료로 전부 알려드릴 거예요. 제 번호로 꼭 리사라고 문자 남겨주셔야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걸 알고 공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문자는 꼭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 절대로 종목 공유를 빌미로 가입 유도, 금전 요구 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사칭 사기에만 주의해 주시길 바랄게요. 자, 신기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땐 정말 맞아 떨어졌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정석은 늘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확신이 생기면 늦고 두려울 땐 기회일 수 있다. 지금까지 코인의 정석의 정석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